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얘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깨 수축감이라든지 이 올라오는 자극이 좋아요. 얘도 좋고 얘도 다 생겨요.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, 설아 동탄 왕 팔 설기관입니다. 자, 오늘은 어깨 운동의 이제 마지막이에요. 제가 후면부터 측면, 전면 이렇게 어깨 운동을 하는 루틴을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설명해드렸으니까 오늘 마지막 영상을 혹시 처음으로 보고 계신 분들 계시다 그러면 이 전으로 돌아가서 후면, 측면 모두 확인을 한번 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할 운동은 덤벨을 이용한 프론트 레이즈라는 운동이고요. 바로 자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팔꿈치 약간 굽힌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, 이 운동은 사실 EZ bar나 아니면 일자 바, 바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덤벨로 진행을 하셔도 좋아요. 제가 바벨보다는 덤벨을 조금 더 좋아하는 이유가 narrow 그립으로 잡았을 때 이 위치가 덤벨로 잡았을 때 더 들어올 수 있는 이 위치만큼 되지가 않기 때문에 덤벨로 하는 거를 좀 좋아하고요. 그리고 한쪽씩 진행을 하기 때문에 각각의 어깨에 집중도가 높아져요. 덤벨을 이용하면서 끝 지점에서 살짝 이렇게 회전을 시켜주면서 덤벨의 회전을 이용해서 조금 더 전면에 수축감을 키워줄 수가 있다. 뭐 이런 장점들 때문에 덤벨을 조금 애용하고 있습니다. 아까 설명드린 부분 다시 보면서 확인해 보세요. 팔꿈치 약간 굽힌 상태에서 이 손을 그대로 바깥쪽으로 드는 게 아니에요. 이제 이렇게 드는 것보다 안쪽으로 내 얼굴 가운데 쪽으로 가지고 오는 게 전면의 수축감을 더 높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제 덤벨이 이렇게 그대로 바닥하고 평행이 되는 것보다는 들어 올리면서 살짝 새끼손가락을 위쪽을 볼 수 있게 틀어주는, 자, 이런 방법을 이용하는 걸 좋아하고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제가 하는 팁을 여러분들 알려드리면, 허리가 꼿꼿하게 세워져 있는 것보다는 약간 숙인 상태 유지하면서 같은 위치, 똑같은 위치만큼 들어주시게 되는 게 조금 더 어깨 전면에 쓰임이 더 커져요. 그러니까 가동 범위가 조금 늘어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
그래서 쉽게 말해서 허리가 세워진 상태에서 이만큼 드는 것보다 허리가 숙여지게 되면 요만큼 더 수축할 수 있는 구간이 생겨난다는 얘기예요. 그렇다고 이제 허리 세운 상태에서 이만큼 더 드는 거는 어떻게 보면 어깨에 더 충돌이 일어날 수 있는 안 좋은 자세, 좀 위험한 자세가 될 수 있고.
저는 이거 앉아서 많이 하는데 앉아서 하는 거랑 서서 하는 거 차이가 있나요?
아, 네네. 큰 차이가 있죠. 앉아서 하셔도 되는데 앉아서 했을 때 이 다리 부분에서 <laughs> 걸리적거리지 않나요 혹시? 아, 앉아서 할 때는 그립이 바뀌는구나. 아, 저는 이 그립은 잘 사용을 안 해요. 제가 앉아서 하지 않는 이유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오버 그립이 이 다리에 걸려요. 앉았을 때 이제 걸리면서 이 불편감이 있기 때문에 앉아서 하지 않는 건데, 만약에 요런 parallel 그립으로 사용하신다 그러면 앉아서 하셔도 무방은 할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이 parallel 그립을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지 않는 이유는 어깨 수축감이 조금 저한테는 부족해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over grip을 올렸다가 이렇게 틀어주면서 자극을 키운다고 했는데, 이 parallel 그립은 아예 이 부분이 없죠. 근데 그렇다고 운동이 안 되지는 않지만 개인적인 선호도의 차이인 것 같아요. 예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그립으로 프론트 레이즈를 한다 그러면 앉아서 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서서 했을 때보다 그 고중량에서의 약간 치팅 뭐 이런 거를 사용하게 되는데, 평상시에 이 약간 치팅을 줄일 수 있다는 점, 그런 것도 있고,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내가 고중량에서 치팅을 써야 되는 데 있어서 앉아서 하면 조금 불편하게 생기겠죠.
제가 parallel 그립으로 한다고 했잖아요.
이렇게 하는 거랑.
이렇게 하는 거랑, 네, 이렇게 하는 거랑 이렇게 하는 거랑 차이가,
아, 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얘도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깨 수축감이라든지 이 올라오는 자극이 좋아요. 얘도 좋고 얘도 다 생겨요. 좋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, PD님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예요?
저는 이렇게 하면은 약간 어깨가 통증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.
아, 이렇게 하면 어깨 통증이 있다.
네.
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정답은 없지만 개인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들었을 때 PD님은 통증이 있어서 이렇게 진행하지만, 저는 이렇게 드는 것보다 이렇게 드는 게 더 자극이 좋아요. 수축감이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진행하는데, 어쩌면 근데 PD님께서 이렇게 들었을 때 이 찝힘 같은 통증이 있는 이유는 아마 이 견갑골이 팔이 들어질 때 따라 움직여 줘야 되는데 이게 견갑골의 움직임이 잘 딱 안 일어나는 거예요. 이건 이제 제 생각에는 기본적인 그런 전거근의 쓰임이라든지 견갑골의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을 좀 하셔야 혼자 하긴 아마 힘들 것 같고 컨디셔닝 같은 걸 좀 받으시면 좀 좋아질 것 같아요. 또 이제 undergrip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, 개인적으로는 자극은 좋지만 근데 여기서 중량이 들어간다 생각해 보세요. 그러면 이두근이라든지 이 팔꿈치 인대 이런 데 좀 무리가 가는 느낌이 나요. 그러니까 같은 고중량을 들어도 이렇게 들면 팔에 통증이 생겨요. 예, 개인적으로 무거워서. 그래서 이제 가능하면 고중량을 사용하면서 자극을 끌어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undergrip보다는 overgrip으로 드는 걸 좋아하고요. 이 parallel 그립보다 overgrip이 더 수축감이 좋아서 이렇게 진행합니다 라는 걸 말씀드려요. 근데 PD님처럼 이 수축감이 아니라 어깨 통증이 생긴다, 이런 분들은 몸의 케어도 필요하겠지만 그 전에 통증이 없게끔 parallel로 진행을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들 덤벨로 진행하셔도 양손으로도 진행 가능하니까 꼭 바벨로만 양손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인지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저희가 피라미드 세트라고 하죠. 올라가. 저중량 저반복해서 중중량 중반복, 그다음에 고중량 저반복하는 피라미드형이라고 피라미드 기법이라고 하는데 그거의 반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드랍 세트는 처음에 첫 세트 고중량 저반복에서 내려가는. 근데 이제
그래서 마지막 이 덤벨 프론트 레이즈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는 4세트 진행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또는 네 번째까지 두 번 정도는 복합 세트로 이제 무게를 떨어뜨려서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립니다. 그래서 이 프론트 레이즈에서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도 <laughs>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